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Hey guys, 대건 here. Welcome back to the show. 오늘 전대건의 영어한문장 에피소드는 조금 길 겁니다. The episode for today is going to be a little bit longer than the usual ones. I'm just giving you guys the caution. 경고 메시지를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요. 영어회화 순간 패턴 200 책 이벤트 했었죠. 총 6분 제가 추첨을 통해서 뽑은 6분께 책을 보내드렸습니다. 가내 수공업 일일이 다 그거 뭐로 봉다리 사가지고 안전봉투라고 하더라고요. 안에 뽁뽁이로 이렇게 처리된 거 사가지고 잘 해서 보내드렸으니까요. 우체국 택배로 보냈으니까 내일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리뷰 부탁드린 한 개씩 잘 써주시고요. 그리고 책 활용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체국 택배가 여러분 굉장히 좀 우리가 믿을만 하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제가 이 에피소드로 제가 이 스토리로 왜 이제 오늘 에피소드를 시작을 하고 있냐면은 무언가가 좀 굉장히 신뢰할 만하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뭔가 좀 믿을 만하다라는 느낌을 전하는 단어로 이 단어가 있습니다. Do you guys know what it is? Yes. Reliable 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R-E-L-I-A-B-L인데요. Reliable. Someone that is reliable means someone that can be trusted. 굉장히 좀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느낌 전할 수 있는 단어가 reliable이란 단어가 있어요. 우체국이란 단어를 제가 아까 그 준비하다가 수업 준비하다가 우체국이 딱 떠올라서 아, 요거에서 reliable 풀면 좋겠다 해서 첫 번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그 네이버에서 사전을 검색해 보시면 reliable이란 단어를 검색해 보시면은 요렇게 일단 예문이 뜹니다. So if you guys look up the word reliable in the Naver dictionary, it says like this. 어디 가나? 여기다. 자, 여러분 요렇게 한 개가 뜹니다. 뭐라고 지금 나와 있냐면요. We are looking for someone who's reliable and hardworking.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Look for someone 말 그대로 이제 사람 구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We're looking for someone. 어떤 사람을 구하냐면요. Who's reliable and hardworking. 이렇게 많은 거죠. Who can be trusted 이런 느낌으로 이해하라고 했죠. 그래서 뭔가 좀 이렇게 신뢰할 만하고 좀 이 사람을 믿을 만하고 그런 느낌 전할 수 있는 단어 reliable이란 단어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한테 뭔가 좀 내가 신뢰를 주는 그런 친구가 되고 싶다라는 거. 오늘 뭐 미션으로도 제가 남겨놓으려고 했었는데 원래 지금 써먹으면요. 그냥 I want to be a reliable friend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I want to be a reliable friend. I want to be a reliable friend. 난 참 친구들한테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느낌도 충분히 이 reliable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전할 수가 있겠죠. 첫 번째 표현이었습니다. 잘 챙겨 가시고요. 자, 두 번째 표현 여러분 뭐를 준비를 해봤냐면요. Pushover라는 단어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Pushover. P-U-S-H-O-V-E-R입니다. Again, you guys know what that means? 어떤 느낌인지 아십니까? 자, 이거를 제가 준비하면서 검색을 좀 해봤는데요. <clears throat> 이렇게 나옵니다. 같이 한번 좀 가보면은요. 요 부분 being부터 가보면요. Being a pushover means that you're easily defeated or taken advantage of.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Being a pushover means that you're easily defeated or taken advantage of. Pushover가 된다라는 말인즉슨 어떤 느낌이냐면요. 쉽게 뭔가 상대방이 이제 나를 좀 쉽게 만만하게 본다라는 느낌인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뭐 be taken advantage of 되는 거니까 상대방이 나로 하여금 뭔가 좀 이렇게 이점을 취해 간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전을 검색해 보셨을 때 어떤 느낌으로 나오냐면 뭐 만만한 사람 뭐 이런 느낌이 나오거든요. 영어로 좀 더 어떤 느낌인지 잡아볼게요. 자, 뒤에 계속 이어보면요. You tend to do things you don't want to do because you'd rather avoid confrontation. 이렇게 나옵니다. 하기 싫은 일도 하곤 해요. 그는 언제요? When you are being a pushover. 왜요? Because you'd rather avoid confrontation. You don't want any argument. 그냥 뭐 이렇게 해서 막 서로 막 이렇게 해서 막 이 말하고 저 말하고 그런 거 자체가 싫어서 그냥 그거 피하고 싶어서 차라리 그냥 하기 싫은 것도 야, 이것 좀 이거 해줘 해줘. 부탁해. You don't want to do it, but you're willing to do it because you don't want any confrontation and argument. 어, 알았어. 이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계속 가보면요. You are unquestionably obedient to someone. 그냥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뭐 obedient 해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you tell yourself that's just the way it is. 그리고는 자기 합리화. 아, 뭐 원래 그런 거 아니겠어? 아, 나는 pushover는 아니고 원래 그런 거 아니겠어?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And you don't stand up for your opinions, perspectives or ideas. 그리고 stand up for something 하게 되면 뭔가에 대해서 내 의견을 이렇게 피력하는 느낌이거든요. 뭔가 좀 거기에 대해서 내가 주장하고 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뭐 여러분의 의견이라든가 아니면 여러분들의 견해 관점이라든가 아니면 여러분들의 생각에 대해서도 크게 이렇게 주장하지 못하고 그런 경향이 있는 경우 그럴 때를 pushover 한다라고 합니다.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be a pushover, being a pushover 명사로서 활용이 되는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저도 좀 약간 좀 이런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 I don't want to do this, but I don't want any argument either. 그럴 땐 그냥 so when those moments happen to me, I would just say yes. Okay, I could do that for you. 해줄게 하고 하는 편이 많았었거든요. 어쨌거나 그래서 요 문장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보통 회사에서 또 그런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I'm a pushover at work. 회사에서 내가 좀 그렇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거를 굳이 우리말로 바꾸면 뭐겠어요? 사람들이 좀 회사에서 나를 좀 이렇게 시답잖게 본다. 좀 이렇게 되게 쉽게 본다. 만만찮게 본다. 만만하게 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I'm a pushover at work. I'm a pushover at work. So what do you guys think? Do you think you are such a pushover at work? <laughs> Sorry. 여러분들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좀 그런 경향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런 친구가 있다면 또 여러분 또 이런 친구한테 그만 좀 그래 해라. 사람들 네 만만하게 보잖아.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도 한번 말해볼게요.
Stop being a pushover at work. Stop being a pushover at work. 회사에서 그만 좀 pushover 해라. 이런 느낌이죠. 직역하면은 우리말은 뭐예요? 사람들 니 만만하게 봐가지고 take advantage of you 하고 하잖아. 그렇게 못하게 좀 해라. 어? 니 stand up for stand up for who you are. Stand up for your ideas. Stand up for your opinions. 네 의견도 피력하고 임마. 어? 하란 말이야. 이렇게 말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Stop being a pushover at work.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일단은 뭔가 평소 스타일이랑 다르게 표현 두 가지를, 단어 두 가지를 가지고 좀 이렇게 이어봤어요. 첫 번째 단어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Reliable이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Reliable. 그래서 someone who's reliable basically means someone can be easily trusted. 뭔가 좀 이렇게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느낌, 믿을 만한 정도 느낌을 전하는 단어 reliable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문장 두 가지 배워봤었죠? 첫 번째 뭐 있었어요? 그죠? 뭔가 좀 믿을만하고 굉장히 좀 일 열심히 하는 사람 우리 구하고 있어요. We're looking for someone who's reliable and hardworking. 이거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We're looking for someone who's reliable and hardworking. 그렇죠. 이런 표현도 있었고, 두 번째는 뭐 난 참 친구들한테 이렇게 신뢰를 주는 친구들이 참 딱 봤을 때 아, 대건이는 믿을만해. 이런 친구가 되고 싶어. I want to be a reliable friend. I want to be a reliable friend. 이런 표현도 배워봤었고요. 아우 숨차. 그리고 pushover란 단어 가지고 또 표현 배워봤었죠. I'm a pushover at work. 회사에서 사람들이 좀 내 좀 만만하게 본다. 이런 느낌 표현도 있었고요. 네 번째는 그런 친구한테, 세 번째인가요? 네 번째죠. Stop being a pushover at work. 회사에 좀 그러지 마라. 왜 네 의견을 피력 못하고 싫은 거 싫다 해라. 어? 그래서 stop being a pushover at work까지 잘 배워봤습니다. 많이 연습해 보시고 여러분, 발음적인 부분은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한 개 빼고 reliable, reliable이라고 발음하시기보다는 reliable 이렇게 발음 꼭 연습 많이 해주시고요. 아시겠죠? 오늘 금요일입니다. 2월 3일, 아, 3월 3일 금요일이고 오늘 저녁 10시에 유튜브 라이브 stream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셔서 재밌게 또 공부하고 가셨으면 좋겠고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 강의 그리고 팟캐스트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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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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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